안녕하세요, 팝콘맨입니다. 어, 좋은 소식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드디어 켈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저번 영상을 올리고 난 지 한 하루였나 이틀 뒤였나 아침에 메일을 받았어요. 그 케이에프엠이라고 해가지고 딱 이메일을 받았는데 처음 딱 제목을 보자마자 느낌이 오는 거예요. 아, 이거 켈러구나. 그래서 이제 두근두근 하면서 메일을 열었는데 첫 줄이 Welcome to Keller's Farmers Market 써있길래 진짜 다행히 사무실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혼자 이제 소리 지르고 춤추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예, 아무튼 그렇게 켈러 Farmers Market에서 어, 판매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매달 첫 주는 아, 크리스트 힐이라고 매, 그러니까 월마다 열리는 farmers market인데 거기를 참가할 거고요. 그 나머지 세 주는 아, 켈러에서 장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켈러 farmers market도 이제 accept를 받았으니까 저는 이제 매달 뭐 한 달에 사 주 있다고 치면 첫 번째 주는 힐크러스트, 아니, 크레스트 힐이라고 한 달에 한 번씩만 열리는 그 큰 마켓이 있거든요. 거기 참가하고 나머지 삼 주는 켈러에서 보내는 아마 그런 스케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farmers Market에서 accept 됐겠다. 그리고 제가 오더한 이 shipment들도 어느 정도 다 도착을 했겠다. 오늘은 unboxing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많거든요. 상자도 그렇고 packaging도 그렇고 조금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또 이런 때가 아니면 여러분들께 제가 또 언제 보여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어, 뭐 텐트도 있고 여기 배터리도 있고 중간중간에 뭐 제가 사용할 스티커, 저기 끝에 보면은 저거 배너 뭐 있- 있거든요. 제가 하나하나 열면서 싹 다 보여드릴게요. 어, 조금 어지러워질 건데 그거는 좀 이해해 주시고, 예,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친구부터 뜯어볼게요. 아무래도 이게 텐 바이 텐 그, 네, 텐트네요. 텐 바이 텐. 오! 그리고 이거는 그 위쪽에 들어가는, 천막 위쪽에 들어가는 천인데 제 컨셉이 어, popcorn인 만큼 노란색으로 준비했습니다. 안전장치를 되나? 뭐 연결, 연결하는 뭐 천하고 뭐 이런 거 다 같이 왔는데 박스에 넣어둘게요.
다음 열어볼 친구는 이 친구입니다. 어, 트롤리라고 하나? 그 큰 카트 같은 건데 이런 잡동사니 같은 거 한 방에 이제 집어넣고 한 번에 텐트로 끌려고 샀어요. 오! 뭔가 굉장히 단단해 보이는 친구가 왔거든요. 이렇게 한번 분리해 보겠습니다. 아, 어, 시작해서 아이씨, 나도 들어가겠는데? 오! 생각보다 넓고 안전. 저 지금 딱 두 개 열었거든요? <laughs> 근데 땀이 지금 막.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부스 안에서 쓸 전기를 공급해줄 아, 조그만 발전, 아니지, 조그만 보조 배터리입니다. 어, 전기가 얼마나 필요할지 몰라서 아, 적당한 사이즈로 보조 배터리를 사봤는데 아, 이렇게 생겼네요. 한 네 시간은 거뜬히 버티겠죠? 이거는 요번에 새로 산 스내피라는 회사의 popcorn kernel들인데요. 어, 리뷰에 따르면 이 popcorn이 굉장히 잘 터진대요. 수율도 굉장히 좋고 바삭바삭하다고 해서 사봤는데 어, 어떻게 될지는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죠? 아, 테이블 사 왔습니다. 이제 노란 지붕하고 빨간 테이블이 제 메인이 될 예정입니다. 그 혹시나 현금 거래가 발생할 경우를 대비를 해서 그 ledger라고 하죠. 그 뭐라고 하지 한글로? ledger라고 하는데 한글로는 뭐 회계부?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돈 쓰는 겁니다.
포스터가 들어갈 아크릴판인데요. 총 다섯 개 포스터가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로 들어가는 큐알코드 하나, 그리고 요 제품 packaging 메뉴가 하나 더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뭐 그런 용도입니다. <laughs> 아, 옥수수 하나 더 왔는데 이건 제가 평소에 쓰는 kernel입니다. 혹시 몰라서 이제 stock이 거의 다 바닥이 나서 새로 주문을 했습니다. 저 전에 보셨던 저 white kernel하고 어떤 게 맛있을지는 제가 나중에 또 비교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이 올라가서 이제 진열대가 되는 그런 건데 이런 식으로 올리는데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모르겠지만 이게 하나, 둘, 셋, 네 단으로 이게 사 단으로 쭉 올라갈 거예요. 아, 이거는 스퀘어라는 기업에서 산 건데, 아, 요거랑 요거를 설치하는 대로 제 부스는 어, 이런 식으로 카드 결제를 받을 수 있게 되어요. 어? 가볍네? 이게 아, 아, 의자입니다. 어, 저는 네 시간 정도는 안, 안 앉고 서 있을 예정인데 아무래도 서비스라는 게 있으니까 손님 응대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데 저희 요정님이나 혹시 모를 이제 그 popcorn 주니어가 만약에 방문을 하게 될 경우 앉으셔야 되는 자리가 필요하니까 두 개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아크릴판이고요. 아, 메뉴 사인이네요. 이거는 이제 two tablespoon인데 아, 아무래도 제가 사용하는 기의 병이 깊다 보니까 이게 숟가락으로 퍼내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아예 큰 거 하나 장만하자 해서 이렇게 두 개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제가 샘플 popcorn을 나눠드릴 용도로 사용할 조그만 컵들이고요. 그리고 샘플을 나눠줄 때 사용할 장갑입니다. 이거는 너무나도 쉽게 겉 박스에서 알 수 있는 선풍기입니다. 아무리 제가 보조 배터리가 있다고 해도 혹시 모르니까 전기를 조금 아끼고자 예, 다른 배터리로 작동이 되는 선풍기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한국도 굉장히 더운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텍사스도 만만치 않게 덥습니다. 그래서 한 대 더 주문했습니다. 백 묶는 그 조그만 철사 줄 같은 겁니다. 이 사이즈 말고 이제 큰 사이즈로도 팔려고 하거든요. 그거 묶을 돈통입니다. <laughs> 이게 꽉꽉 채워줘야 되는데요. 그죠? 이거는 이제 이게 뭔지는 이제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food sealer라고 해서 이 사이로 열이 들어와서 그 비닐 같은 거를 밀봉을 하는 거거든요. 이 제품 보시면 이제 여기 위에는 지퍼로 되어 있는데 이 위에도 조금 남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부분을 이렇게 찝어서 밀봉을 할 계획입니다. 손님의 입속에 들어가기 전까지 제 popcorn이 바삭바삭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아, 만일에 만일을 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식스 foot 테이블이고요. 이거는 조금 더 긴 ten feet 테이블입니다. 자, 이제 많고 많은 박스들 중에 세 박스가 남았습니다. 하나는 이거, 그리고 둘, <clears throat> 셋, 세 개 남았는데요. 이 친구들을 굳이 왜 제가 마지막까지 남겨두었냐면 이 친구들은 그냥 제가 오더를 한, 주문을 한 게 아니라 직접 디자인을 해서 주문을 한 배너, 스티커, 그리고 포장 용기입니다. 용기? 봉지? 뭐 어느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개봉을 해서 이 순간을 즐기기 위해 아껴두었습니다. 일단 스티커 먼저 열어볼까요? 보이세요? 아, 이게, 이게 그 태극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가운데 텍사스를 넣고 만든 아, 스티커인데 위에는 팝콘맨 써있고 밑에는 Seoul meets stateside in every bite. 그 한 입 매번 베어물 때마다 입에 집을 때, 집어넣을 때마다 한국과 미국의 culinary fusion, 그 뭐라고 하죠? 한국과 미국의 그 퓨전을 맛볼 수 있게 제품이 만들어졌다, 뭐 이런 거를 보여주는 스티커고요. 이거는 제 오리지널 로고입니다. 로고로도 스티커를 만들었어요. 아, 이거는 팝콘맨 Savory Bites 제 오리지널 로고인데 아, 대용량 제품에 한 개씩 붙여서 나갈 예정입니다. 이거 아무나한테 보여드리는 거 아니에요.
네, 제 앞으로 한 달, 두 달 정도 사용하게 될 제 오리지널 packaging들입니다. 아휴, 오느라 고생했다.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천막 뒤쪽에서, 제 천막이 텐 피트거든요. 텐 feet, 텐 feet인데 이게 구 피트인가 그렇습니다. 제 천막 뒤쪽에서 제 팝콘맨 얼굴을 담당해줄 <laughs> 어, 너무 큰데? 어, 야. <laughs> 어, 이거 어떡하죠? 아, 다 열었네요. 이 말도 안 되는 unboxing을 방금 마치고 사실 이렇게 <laughs> 난장판이거든요 지금. 정리 하나도 안 돼 있고 이 뭐 어디다가 집어넣을지도 모르겠는데 어, 기분이 참 좋습니다. 뭐 사람 따라서 뭐 이천 불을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뭐 삼천, 오천, 뭐 사람 빠, 뭐, 뭐 쓰려면 얼마야 못 쓰겠어요. 그런데 제가 준비해온, 예, 작년부터 준비해온 그 결실과 그 과정을, 뭐 <laughs> 결실이라고 하기에는 아직 뭐 판매도 안 해서 좀 그렇지만, 예, 제가 노력해왔던 그 모든 거를 한눈에 이제 보게 된 거라 참, 참 기분이 좋고 뿌듯합니다. 하... 이제 마켓까지 삼 주 남았습니다. 이제 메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만들어 보고 testing 해보고 뭐 이런저런 조그만 메뉴 같은 것들 주문하고 비즈니스 카드 만들고, 아, 제 주차장 앞에서, 어, 조그맣게 미리 부스 조립해보는 연습해보면서 아마 삼 주를 보내게 될 텐데, 예, 제 아파트 앞에서 이제 부스가 조립되는 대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생겼습니다 라고 보여드릴 날이 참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네, 이제 박스 정리하러 <laughs> 가야 돼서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요. 이제 저기 요정님께서 스티커랑 배너 어떻게 나왔는지 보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얼른 보여드리고, 음, 네, 여기서 이만 오늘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한국의 맛으로 미국을 사로잡을 때까지 팝콘맨이었습니다. 앞으로 사로잡기까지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하잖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